18기 큐티학교 학생 김종태 집사입니다. 저는 큐티 3주차 일곱 번째 말씀을 가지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말라기 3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본문 요약은 너희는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다. 내게로 돌아오라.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느냐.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너희 땅이 아름다워지고 너희를 복되게 하리라. 원포인트 묵상은요, 묵상 구절 10절이고요. 하나님의 속성 또는 교훈 찾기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온전한 십일조로 나를 시험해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의 삶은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고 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저의 믿음이 변질되지 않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지혜롭고 선한 청지기가 되길 소망합니다. 적용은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기인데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물질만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의 마음까지 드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원은혜교회를 등록한 지 이제 몇 개월이 안 되었습니다. 아직 적응도 제대로 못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면서 성도님들과 교제를 제대로 할 수도 없고 또 현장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도 없는 상황에서 자칫 믿음을 잃어버리기 쉬운 시기에 이렇게 좋은 양육 프로그램을 통해 믿음을 지키고 신앙의 줄을 붙잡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또 목사님이 오늘까지만 이 땅에 살고 내일 천국에 가실 것처럼 날마다 울부짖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와 감동받아 눈물을 흘린 적도 참 많았습니다.
큐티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게 뭐 직업의 특성상 좀 늦게 끝날 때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매일매일 올려야 하는 게 참 부담스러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가정교회 리더님, 또 우리 5조 조장 리더님, 또 기도로 후원해 주시는 기도 후원자들, 이런 분들이 또 격려와 기도로 도와주셔서 끝까지 잘 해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묵상과 큐티를 통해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도록 노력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